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영상 말미에 배당금 받을 수 있는 꿀팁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자, 이 포스코홀딩스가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수혜, 수혜, 수혜를 위해서 공장까지 옮겨가면서 극대화를 해가고 있는데, 하물며 미국 시장까지 집어삼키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관련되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팔월 십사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오십육만 오천 원, 고가는 오십팔만 오천 원, 저가는 오십오만 팔천 원, 종가는 오십칠만 칠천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은 없었습니다. 그냥 보합권으로 끝이 났고, 거래량은 그냥 무난하게 터진 편이었고요. 자, 제가 근데 이제 정말 오랜만입니다. 요때였는데, 그쵸? 요때였는데 요때 이후로 칠 일 만이죠. 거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영업일 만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흔히 말하는 털렸습니다. 어, 물량도 적은 물량이 아니고 이때에 비해서는 꽤 많은 물량이 좀 털렸고, 그 물량을 지금 누가 받았다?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이 또 다시 사기를 시작했어요. 왜 사겠습니까, 여러분들? 매력적인 자리가 왔으니까 사겠죠. 그쵸? 물론 이제 뭐 기관은 계속해서 매도 일변도로 가고 있긴 하지만, 뭐 사실 기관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외국인의 물량이 중요한데, 외국인 그리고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담고 있다라는 거는 슬슬 이제 또 주가를 한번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에 반면에 이제 개인 투자자가 이렇게 털렸다는 거는 공매도의 수법들이 조금은 좀 위약감을 많이 줬다. 어떻게 보면 공매도의 수법들이 또 성공적이었다라고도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어, 이걸 딱 보고 나서 파란불이 뜬 걸 보, 파란불이 뜬 걸 보고 나서 아, 조금 마음은 아팠지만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일단은 외인 그리고 프로그램이 다시 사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 이제 기존에 홀딩하고 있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좀 어떻게 보면 좋은 소식이라고 또 말씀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다시 매력적인 자리가 왔기 때문에 이제 물량을 담기 시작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다 이거 필요 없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만 하나로 결집해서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가면은 어차피 황제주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상황에서 오히려 이렇게 외국인이나 프로그램까지 다 같이 이렇게 물량을 싸그리, 어, 사준다면 백만 원으로 가는 길은 더 빨리 갈 수는 있긴 하겠죠, 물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이라도 홀딩하고 있으신 우리 많은 투자자분들이 제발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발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로 결집해서 백만 원 갈 거 알잖아요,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세요. 음, 계속해서 우리는 홀딩하면서 그 가치를 믿으면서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을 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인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지금 팔월 일일자부터 팔월 십사일자까지 공매도 수량, 거래량, 그리고 뭐 거래 대금을 봤을 때 계속해서 지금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최근 불법 공매도들을 흔들게 잘 버티시다가 아쉽게도 일부 털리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화면에 있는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이피모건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대량 보유자 같은 경우에 공매도 물량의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보유하게 된다면 이렇게 해서 계속 신고를 해야 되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칠월 이십오일자부터 팔월 십일자까지 계속해서 공매도 공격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포스코홀딩스는 전 종목을 통틀어서 공매도가 일 위라고 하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무려 오조 원을 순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공매도 세력은 거기에 맞대응하면서 계속해서 이차전지 관련해서 공매도를 치고 있는데, 그 공매도에 앞장서고 있는 세력을 보게 되면 골드만삭스, 그 뒤를 이어서 메릴린치가 있고, 메릴 같은 경우에는 에코피엠 쪽 많이 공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이 이제 제이피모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외국계 세 개의 회사들이 연합을 해서 우리 국장을 괴롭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개인 투자자분들이 불법 공매도 세력에 의해서 잠깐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잠깐은 아니죠. 이제 다시 또 흔들리는 <laughs> 모습인데, 다시금 계속해서 순매수를 이어가면 좋을 텐데, 어, 여러 가지 이제 좀 겁이 나겠죠. 아무래도 어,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대놓고 흔들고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참 이 공매도 세력이 계속해서 이 노이즈성 재료들이나 퍼드 뉴스 등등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멘탈을 좀 흔들어서 겁을 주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겁을 먹고 주가가 조금만 흔들리더라도 뭐 심리적으로 매수 의견에서 매도 의견으로 바뀔 확률이 뭐 높아진다라는 거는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고서 괜히 여러분들도 같이 하락에 동의하지만 않으면 되는데 그게 참 쉽진 않겠죠. 그래도 매도할 때 같이 던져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 투자 심리가 저하가 되고 패닉셀이 크게 올 텐데 그걸 노리고 이제 세력들이 공매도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황제주 가기까지 정말 많은 시험들이 있을 겁니다. 멘탈이 정말 중요한 영역이에요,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로 결집이 되어서 공매도 세력이 흔들리지 말고 홀딩하면서 우리가 처음 가졌던 그 신념을 지키면서 가치를 믿으면서 투자를 이어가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포스코 배터리 공급망 중국에서 한국으로 움직임 주도 중이다.
여기 소제목을 보게 되시면 에프티 포스코 배터리 사업 담당자 인터뷰, 중국서 생산되거나 공급되는 것은 없다. 자, 간단하게 내용을 좀 요약해 드리자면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수혜를 위해서 배터리 소재의 생산 공장을 중국에서 한국으로 옮기고 있는 상황인데, 그야말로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의 최대 수혜주가 되어서 미국 시장까지 아주 독점을 해버리겠다는 이러한 내용이 공시까지 뜬 상태입니다. 대략 십이억 달러 규모의 배터리 계약을 맺은 건데 환화로 계산해보면 약 일 점 오조짜리 초대박 계약이 성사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에스케이 뭐 에코프로 그룹주와도 추가적인 뭐 신규 법인 건설까지 현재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대기업들과의 신규 산업 관련되어서 협업 공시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아이알 관련돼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 차 전지에서 빠지면 안 되는 이슈가 이제 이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인데, 지난해부터 미국에서 전기차를 구매할 때 칠천오백 달러, 약 구백팔십칠만 원에 이르는 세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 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알에이 세부 규정에는 미국이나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맺은 국가에서 배터리 광물 사십 퍼센트 이상을 조달해야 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국이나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맺은 국가라는 단어입니다. 현재 이 포스코홀딩스가 리튬 공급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국가는 호주예요, 호주. 근데 아르헨티나산 리튬도 아이알에이 혜택에 포함될지가 정말 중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기준으로는 아르헨티나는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맺고 있지는 않아서 세액공제 국가가 아닌데, 연내 추가 발표에 따라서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않은 국가에서 조달한 광물에도 에프티에이 세공제가 적용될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만약 아르헨티나가 포함이 된다면 이 포스코홀딩스에게는 엄청난 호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전문가들은 혜택을 받을 것이라는 의견이 대부분이어서 굉장히 기대가 된다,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어차피 주가는 이러한 많은 호재들 때문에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연말에 황제주 갈 거라는 걸 많은 데이터들을 통해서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잖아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잠시 일부 이탈하고 흔들리는 모습도 보여줬었는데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좀만 더 버텨보고 참아봅시다. 지금 우리는 삼성전자를 살 때가 아니라 우리는 진짜 이제 이 포스코홀딩스를 살 때예요. 계속 그 돈으로. 그저 이 포스코홀딩스의 미래적 성장성과 가치만 보고 나아가야 된다. 지금껏 그랬듯 결국 주가는 올라갈 것입니다. 황제주 갈 거니까 믿고 같이 따라갑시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이 육십 원짜리를 힘있게 돌파 못하고 그 위에 안착을 하지 못하면 실망 매물이 이렇게 터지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하러 갈 확률이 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제 여기 캔들에서 한번 실망 매물이 터지면서 좀 음봉으로, 긴 음봉으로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 보여줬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제가 여기 아래 요 구간을 다시 retest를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했어요? 다행히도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양봉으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이 육십 원에서 오십오만 원 구간에서 당분간에 계속해서 이렇게 횡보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이 박스권에서. 음. 그러니까 여기 위로도 올라가지 못하고 아래로도 내려가지 않는 계속해서 이 박스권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큰데, 오히려 횡보를 해주면 더 고마워요. 차라리. 어. 그러면 여기 이제 물량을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면서 다시 한번 육십만 원, 이 박스 상단 육십만 원 돌파한 후에 안착하려는 모습 분명하게 보여줄 거고, 그렇게만 된다면 다시 한번 이 칠십만 원짜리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retest 하러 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되고, 근데 반대로 긴 무빙 그리고 긴 이렇게 조정 끝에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육십만 원 위에 안착 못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아래로 쭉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이 오십오만 짜리가 뚫리게 되면 오십만 원짜리까지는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좀 더 겁을 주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을 겁을 주기 위해서 이 오십만 원까지도 돌파하는 흐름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아 올리는 식의 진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풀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주가라는 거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건 신도 몰라요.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자 매수가를 이 구간부터라고 좀 말씀드렸죠. 계속. 그래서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매집해서 모아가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그 관점 아직도 변함은 없고요. 계속 유효합니다. 그래서 어, 최대 많이 들어가더라도 여기서도 오십 퍼센트 물량입니다. 제일 많이 들어가도. 왜냐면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모르는 거니까 안정적이게 리스크 관리하면서 가자, 이런 취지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 자, 일단 당분간 여기서 횡보를 해주는 그림 나올 거고, 수렴을 하면서 이렇게 수렴을 하면서 위로 터지든 아래로 빠지든 이렇게 차트 흐름이 진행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홀더분들과 신규 주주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 포스코홀딩스의 또 다른 장점, 바로 배당금이겠죠, 여러분들. 어, 배당금. 배당금 이번 달 말에 지원된다고 했습니다. 어, 배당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아셔야 돼요. 주당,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오백 원, 그쵸? 주당 이천오백 원씩 지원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꼭 빠짐없이 다 챙겨 가셔야 됩니다. 어, 아, 나 몰라 하고 헤렐레 있지 마시고, 모르면은 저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전화하셔가지고 그 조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받는 거예요? 저는 얼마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편안하게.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래서 정 내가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제 영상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상담 번호 있죠. 공일공 칠구이구 구팔일육으로 어, 숫자 칠 번 문자로 숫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거고, 그냥 전화해 주셔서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저 모르겠습니다. 어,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도움 드릴 거니까 어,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배당금 조회하는 방법이겠죠.
일단 내가 대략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받아야 하니까, 그쵸? 그래서 배당금 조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위에 배너로 편안하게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 배당금 관련된 내용은 칠 번을, 숫자 칠 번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저 이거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뭐 또는 조작법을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라고 편안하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칠 번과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배당 안내 서비스 써있죠. 뭐 포스코홀딩스에서는 주주의 편의를 위해 보유한 주식에 대해 본인 인증을 통한 배당금 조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이 관련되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아무쪼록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꿀팁들을 알아서 그냥 마냥 이 포스코홀딩스가 주변에서 어 실적이 좋대, 어, 성장 기대주래, 이차전지와 리튬 대장이 될 거래 해서 묻어놓기만 하지 마시고요. 이런 꿀팁들을 우리 홀더분들과 주주님들이 아셔서 치열하게, 정말 치열하게 다 챙겨가셨으면 합니다.